첫 번째 상품은 무선 송풍기입니다. 본 상품은 효율적인 모터로 고성능 송풍을 제공하여 현장이나 가정용에 맞는 바람 세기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환경에 사용할 수 있어 작업장, 창고, 가정, 차량 등에 사용할 수 있으며 환기, 냉각, 배기, 먼지 제거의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성품으로는 송풍기, 배터리, 충전기, 더스트백이 있으며 사람들의 후기가 상당히 좋은 제품이니 구매하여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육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Baseus 모니터 엘이디 조명입니다. 본 상품은 부적절한 조명으로 인해 발생하는 반사, 눈부심, 피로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 광원 설계로 눈의 피로를 줄이고 눈부심으로부터 눈을 보호할 수 있으며 팔십 개의 내장형 고출력 엘이디는 화면에 영향을 주지 않고 책상 위 공간에 충분한 조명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밝기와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이천칠백 켈빈에서부터 육천삼백 켈빈까지 원하는 색온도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책상 위 모니터 위에 두어 조금 더 쾌적한 컴퓨터 생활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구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데스크탑 모니터 태블릿 거치대입니다. 본 제품은 포터블 모니터나 태블릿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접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휴대용으로도 사용하기 안성맞춤이며 사무실이나 집 데스크에 세팅을 해두어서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메인 모니터 외에 보조 모니터를 사용하시면서 거치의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구매하여 사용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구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상품은 ZEUSLAP 십육 인치 포터블 모니터입니다. 이천오백육십, 천육백 픽셀, 이 점 오 케이 큐에이치디 해상도와 십육 대 십의 십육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한 포터블 모니터입니다. 타입씨 삼 점 이를 사용할 경우 백육십육 헤르츠를 보여주며 에이치디엠아이의 경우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밝기는 오백 니트로 일반 노트북보다도 밝은 스펙을 보여주고 있고 높은 색재현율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서브 모니터는 물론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와 같은 게임을 할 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Baseus 무소음 마우스입니다. 도서관이나 사무실 등에서 사용하기 좋은 무소음 마우스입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하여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주며 천육백 디피아이의 높은 스펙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일상 업무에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디피아이 변환이 가능한 버튼을 탑재하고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감도로 설정하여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안한 그립감을 위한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무소음 클릭 기능을 갖춘 마우스이니 구매하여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샤오미 스마트 디지털 온습도계입니다. 스마트한 시대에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샤오미 온습도계입니다. 굉장히 작은 사이즈를 보여주며 블루투스 사 점 일을 탑재하여 휴대폰에서 온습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알 이공삼이 배터리를 사용하여 최대 일 년 동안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앱 기능을 활용하여 습도가 낮을 때 가습기를 켜고 온도가 높을 때 에어컨을 켜는 등 스마트홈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온도 및 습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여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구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샤오미 골전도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입니다. 야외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골전도 무선 이어폰입니다. 귀에 장착하지 않는 제품으로 야외 활동이나 생활 중에 소리를 듣지 못해 위험한 상황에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동기 하이파이 사운드 효과로 서라운드 스테레오 사운드를 제공하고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사용하여 연결해서도 상당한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야외 활동에서 갑작스러운 비나 땀 등의 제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사 점 칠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